오늘 본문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은 말씀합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크리스찬, 예수 믿는 사람이란 어떤 사람일까요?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고 그분의 마음, 그분의 정신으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으로 세상을 보고 예수님의 마음으로 주어진 삶을 살아가기를 노력하는 사람들입니다. 십자가 목걸이를 했든지 자동차 뒤에 물고기 그림을 붙였든지 그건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 마음이 어디에 있느냐, 마음속에 무엇이 들어있느냐, 그것이 중요합니다. 신앙생활은 겉모습이 아닙니다. 형식이나 제도나 폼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참된 신앙은 종교적 냄새를 피우는 게 아닙니다. 신앙생활의 핵심은 마음입니다. 정신입니다. 혼입니다. 참된 법관은 율법 전서를 줄줄 외는 사람이 아니라 법의 정신, 법 제정의 취지를 이해하고 그것을 느끼고 그 혼을 가지고 재판하는 사람입니다. 진정한 시인은 남의 시 수백 편, 수천 편을 암송하는 사람이 아니라 시 한 편을 읽으면서도 그 시인의 마음을 느낄 줄 아는 사람입니다. 정말 책을 바로 읽는 사람은 책을 쓴 사람의 정보나 지식을 수집하는 것이 아니라 저자의 마음을 느낄 줄 아는 사람입니다. 이천 년 전 바리새인들은 경건을 외적인 형식으로 착각했습니다. 율법을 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깨닫기보다는 율법을 규칙화하고 사문화해서 그것에 매여 버린 형식주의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하는 자들과 같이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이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누가복음 십팔 장 십일 절 십이 절입니다. 하지만 율법을 제대로 외지도 못하는, 그러나 가슴을 치며 깊이 통해 자복하던 세리에 대하여 예수님은 이렇게 표현하셨습니다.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가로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시옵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노라. 이 두 사람 중에 하나님은 누구의 경건을 받으셨습니까? 하나님이 누구의 기도를 더 기뻐하셨습니까? 누가 하나님의 전에서 의롭다 함을 받고 집으로 평안히 돌아갔습니까? 외적 형식, 경건의 모양을 강조하고 자랑하던 바리새인이 아니라 가슴을 쓸어 안고 회개하던 세리였습니다.
신앙은 마음입니다. 정신입니다. 하나님은 기름진 제물보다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기뻐하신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중심의 진실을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당신의 마음을 이해하며 그 마음을 품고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본문은 말씀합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이렇게 볼 때 영성훈련은 복잡한 게 아닙니다. 예수님의 혼으로 사는 훈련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이 내 마음이 되는 훈련입니다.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의 심정으로 살아가도록 노력하는 훈련이 영성훈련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믿는 척 폼 잡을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이 내 속에 들어오기만 하면 경건 생활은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이 내 속에 들어오시기만 하면, 내가 예수님의 마음으로 살려고 결단하기만 하면 기도나 찬송 억지로 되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나오게 돼 있습니다. 예배가 기쁘고 감격스러운 체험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을 품기만 하면 기도는 저절로 나오게 되어 있다 그 말입니다. 사랑할 마음이 생기게 됩니다. 찬송은 예수님을, 예수님의 마음을 품은 사람들의 입에서 저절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억지가 아닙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폼이 아니고요, 신앙생활이 즐겁기 시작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세상을 바라보십시오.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남편을 바라보고 아내를 바라보십시오. 예수님의 마음으로 이웃을 바라보십시오. 예수님의 마음으로 미워하던 사람 얼굴을 다시 한 번 더 쳐다보십시오. 순교자 스데반 집사는 자기를 돌로 쳐 죽이던 사람들을 바라보며 예수님과 똑같이 기도하셨습니다. 주여, 저들의 죄를 용서하소서. 스데반이 특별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예수님의 마음을 품은 평범한 집사였습니다. 만일 우리도 이 예수님의 마음을 품기만 한다면 그렇게 살고 그렇게 죽을 수 있다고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마음, 여러분 마음속에 충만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마음, 어떤 마음입니까? 첫째, 예수님의 마음은 자기 권리를 포기하는 마음입니다. 오늘 육 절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본체라는 말을 헬라어에서는 morph라고 표현했습니다. 언어학을 공부한 사람들은 morpheme이라는 단어를 알 것입니다. 의미를 보존하는 최소의 단위가 morpheme, 형태소라는 뜻입니다.
바로 그분은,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 그분 자신이십니다. 본질이십니다. 본체이십니다. 핵심이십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이 당신이 하나님이 되기를 포기해버리셨다는 말입니다. 그리고는 기꺼이 피조물의 신분으로 떨어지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분은 본래 하나님이셨지만 하나님 되기를 포기하고 하나님으로 대접받기를 포기하셨습니다. 예, 하나님이 하나님 되기를 포기해버리고 하나님 대접받기를 포기해버리는 마음, 이게 바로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이런 마음을 품으라는 겁니다. 만일 한 가정에서 남편은 남편대로 아내는 아내대로 권리를 주장한다면 그 가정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교회에서 목사는 목사대로, 교인은 교인대로 권리를 주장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니, 만일 예수님께서 자신의 보좌를 포기하지 않고 권리를 주장하셨다면 우리들은 어떻게 되었을 것입니까? 아마도 영원토록 구원받지 못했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은 할 수 있는 것을 안 하는 마음입니다. 찾을 수 있는 권리를 안 찾는 마음입니다. 따질 수 있는 것을 안 따지는 마음입니다. 복수할 수 있는 것을 기꺼이 용서하는 마음입니다. 그러므로 이천십구 년 이 새해에는 사랑하는 동숭 가족 여러분, 대접받기를 포기하십시다. 권리를 찾아 먹겠다는 생각을 포기해버리십시다. 따질 수 있는 것을 따지지 않겠다고 결심하십시다. 복수할 것을 하지 않기로 결심하십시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를 통하여 기적을 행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마음, 비우는 마음입니다. 칠 절 말씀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비워. 비우다는 것은 본래 많은 것을 소유하고 있지만 다 내버린다는 뜻입니다. 자기 권리를 포기한다는 것은 자기를 비워 상대만큼 가난해진다는 것 뜻입니다. 종된 자들을 자유케 하기 위하여 스스로 종이 되는 것. 당신은 부자이시지만 가난한 거지를 구원하기 위하여 자신의 소유를 다 내어주고 거지가 되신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예수님의 마음, 비움의 마음입니다. 선교사 다니엘은 한센씨 병 환자들이 모여 사는 섬에 들어가서 말씀을 전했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귀를 기울여 주지 않았습니다. 답답해진 그가 그들에게 물었습니다. 여러분은 왜 이렇게 기쁜 복음의 소식을 듣지 않으십니까? 그들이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당신같이 몸 성한 사람에게는 천국이 기쁜 소식일지 모르지만 우리 같은 병자들에게는 병 낫는 것이 기쁜 소식이요, 그 외에는 기쁜 소식이 없어. 다미엔은 그 순간부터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내게도 저들과 똑같이 병이 걸리게 해 주시옵소서. 드디어 다미엔의 기도가 응답되어 그도 한센씨병 환자가 되었습니다. 기쁨으로 그들에게 달려가 그는 복음을 전합니다. 여러분, 나도 여러분과 똑같은 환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천국에 대한 소망을 기뻐합니다. 이 복음을 들으십시오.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이것이 바로 비우는 것입니다. 상대만큼 낮아지는 것입니다. 낮아지기 전까지는 높아질 수 없습니다. 완전히 비우기 전까지는 채울 수 없습니다. 낮아진 자만이 높아질 수 있고 비우는 자만이 충만해질 수 있습니다. 올 한 해는 예수님처럼 온전히 낮아지심으로 예수님처럼 높아지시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처럼 온전히 당신을 비우심으로 예수님으로 충만해지시는 한 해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줄입니다. 표 한 가지를 함께 외치고 싶습니다. 여러분, 낮아진다는 게 쉽습니까? 쉽지 않습니다. 비운다는 게 쉽습니까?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표를 만들어 봤습니다. 비우는 건 뭘로 비웁니까? 기도로 비웁니다. 어떤 영성가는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가장 큰 완벽한 비움은 기도를 통하여 나타난다고. 기도해야. 기도라고 하는 것은 채우는, 욕심을 채우는 게 아니라 비우는 행위입니다. 기도로 완전히 비워버리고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으로 충만해 져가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시기, 에, 보십시오. 기도로 비우고 말씀으로 채우자. 아멘. 한 가지 더 묵상했어요. 제가 지난 한 달 동안 묵상하면서 생각을 했는데 조금 유치하긴 해도 그래도 뜻은 좋으니까 일 년 동안 성경 통독, 성통이죠. 예? 일 년 동안 성경을 통독합니다. 그리고 기도로 하늘에 통합니다. 뭐라고 붙어야 되죠? 성통과 기통이죠. 성통하고 기도로 하늘과 통하게 되면, 예, 신과 통하니까 신통해질 겁니다. 옆에 있는 사람하고 인사 한번 해보겠습니다. 기도로 비우고 말씀으로 채우십시다. 함께 같이 한번 더 저하고 여쭤봅니다. 성통과 기, 기통으로 신통. 아무래도 유치해요. 유치하지만 뜻은 있잖아요. 그래도. 예, 옆에 있는 사람하고 한번 같이 해봅니다. 성통과 기통으로 신통한 사람이 되십시오. 예, 기도하겠습니다. 스스로 비워 구세주가 되신 예수님, 우리로 주님의 마음을 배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비우고 비워 낮아지고 낮아져서 마침내 천국의 마음으로 풍성하게 채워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